주세연TV 실전투자 주식강의 경제적 자유를 위하여. 네, 검색식 종목 분석 진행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숨은 종목부터 보겠습니다. 네, DNF 이런 것들은 네, 패스. 좀 더 내려오면 보고요. 다이나믹하게 하락 중이죠. 패스, 패스, 패스. 투음봉, 태양BK 3차 파동까지 만들었고, 네, 쭉 내릴게요. 네, 매매할 종목은 아직은 없고요. 천천히 쭉 봅시다. 네, 동아엘텍은 지금 우리가 타점 잡아놨고요. 여기서 파동이 크게 나오고 1차 파동 나왔고 조정 구간에 있죠. 네, 요거는 추가적인 상승의 흐름까지 지켜볼 거고요. 2차 파동까지 볼 겁니다. 요 노랭이봉 요런 데 뜨죠? 요런 데 잡아놔도 네, 수익이 나죠. 노랭이봉 잘 사용해 보세요. 오늘 공유 드렸습니다. 네, 지금 이지는 3차 파동까지 나왔는데 우리가 뭐 크게 매매를 못 해봤고, 요거는 이제 패스하고, 까나리아 액젓 이런 패스 쭉 넘기고요. 쭉 넘기고, 제주반도체가 오늘 1차 파동 메이드 시켰습니다. 네, 메이드 파동이에요. 여기 20% 라인까지 종가 딱 마무리했죠. 이제 추가적인 상승 2차 파동 봐야죠. 네, 이것도 패스. 노랭이 봉 아무 때나 막 쓰지 마시고, 네, 좋은 종목으로만 매매하세요. 네, 쭉 넘기고 잘 골라내야 됩니다. 여기서 우리 이제 바닷가에서 진주를 찾는 거예요. 여기서 진주를 딱 한 개 찾아가지고 관종 추가하거나 흐름들 체크하면서 매매를 하는 겁니다. 이런 것들은 거의 다 이제 고점에 있는 종목들이고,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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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패스. 네, 다 패스. 세력2 종목들이 엄청 많죠. 걸렸던 종목도 같이 걸립니다. 모베이스 오늘 상승해주면서 자, 1차 파동 만들기 위해서 종가 끌어올렸습니다. 타점 여기 잡았고요. 추가적인 상승까지 이어줄 듯 보여지네요. 자, 모베이스 1차 파동까지 볼 겁니다. 쭉 넘기고요.
오늘 여러분들께 그 노랭이봉을 드렸죠. 요거는 좀 내려오면 볼게요. 지금 요거 ICD는 좀 더 보고, 네, 지금 상승 좀 시켰는데, 네, 상하단선 나중에 좀 변경을 해야 되고, 네, 좀 내려오면 보겠습니다. 이거 제가 이거 유료 검색식으로 올리려다가, 네, 오늘 또 뭐 우리 열정 특별 멤버님들 또 열심히 하시는 모습이, 또 서로 의견 또 공유하고 이런 모습이, 네, 참 이뻐 보이기도 하고 해서, 네, 공유 드렸습니다. 변곡점 종목에 타점 잡을 때 아주 좋아요. 노랭이봉. KC텍 뭐 요런데 뜨죠. 요런데 뜨면서 상승하죠. KC텍은 아직 매집 덜 끝났기 때문에 내려가면 볼 거고요. 예, 잘 사용하면 좋은 여기 보조 검색기예요. 검색기죠. 검색식은 이런 것들, 이 검색식이고, 좋은 검색기, 지표 정도 보면 돼요. 지표 검색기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거 좀 내려오면 보고요. 이런 것들도 GMB 코리아, 재무는 괜찮은데 BPS 12,000원 대비 저평가되어 있고, GMB 코리아 잠깐 봅시다. 완전히 바닥까지 내려왔죠. BPS 12,000원, 재무제표 좋은 기업, 네, 바닥 터치, 요건 변곡점 검색식이 아마 잡아줄 겁니다. 우량주 중장기에 잡혔는데 그때 잡아주면 타점 잡아서 한번 진입을 할지 판단해 볼게요. 요 바닥 라인 여기 그어 놓고요. 일단 상단선까지만 좀 체크해 놓을게요. 45% 라인까지 올릴 것 같은데 요 라인까지만 보면 될 것 같아요. 지금 36% 구간 만들었거든요. 여기 선 그어 놓고 일단 추후에 살펴볼게요. 요거 검색식 걸어줄 때 보겠습니다. 관종 추가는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좋은 종목들이 한 개씩 걸려요. 저런 것들 해야 되겠죠. 네, 코리아 서키트는 매집 다 끝냈고요. 타점 잡아놓고 반등하고 있는데 여기 물량 소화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1차 파동 나와줄 것 같고, 요걸 매물대 보면 바닥에 엄청나게 많이 깔려있죠. 이거 뭡니까? OTS 종목이죠. 네, 오픈 더 스카이 종목. 1차 파동, 그 다음 2차 파동, 거의 2차 파동까지는 충분히 수익 낼 수 있고, 매물대가 나중에 바뀝니다. 그러면 요거 작아져요. 3차 파동까지도 네, 노려볼 수 있습니다. 네, 요거 천천히 흐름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거 패스. 우량주 중장기도 좋은 종목 걸리죠. 최강 돌파. 여러분들이 아낌없이 나의 것을 베풀면 저도 똑같이 베풉니다. 모베이스 설명드렸고요. 전 장사꾼이라기보다는 이제 여러분들 교육시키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뭐 저희 회사의 전용 검색식은 드리지 못하더라도 제가 만들고 있는 이런 것들 만들어서 효과가 있던 거 이런 것들은 공유 드릴 테니까, 검색식 회원님들께는 앞으로 이제 만드는 검색식들은 추가로 무료로 다 드릴 겁니다. 나중에 이제 검색식 구매하시는 회원님들은 제가 따로 이제 연락을 드리고, 그리고 검색식 이제 나중에 구매한 내역들 알려주시면 추가로 만드는 검색식들은 다 드릴 거예요. 액트로 저점 잡아놨는데 오늘 수급 붙이면서 상승해주고 있고요. 파동 이제 나오겠죠. 추세를 완전히 이제 바꿨습니다. 거래량도 수반시켰고, 흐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수익권이죠. 변곡점. 어떤 사람들은 검색식을 뭐 사면 또 다른 거 또 만들어 가지고 또 팔아먹고 하는데, 그건 장사치고 교육을 시키기보다는 지들 뭐 장사해 가지고 돈 남겨 먹으려는 장사꾼이고, 저는 장사꾼은 아닙니다. 저는 트레이더로 남고 싶기 때문에 뭐 이런 것도 여러분들께 뭐 10만원에 사세요 이러면 안 살까요? 노랭이 뭐 괜찮죠. 그런 장사치는 하고 싶지 않아요, 저는. GMB 코리아 오늘 뭐 좀 살펴봤고요. 관종 추가는 안 했습니다. 스토캐스틱 골든 쭉 넘기고, KG모빌리언스는 지금 우리 타점 잡아놨는데 파동은 나왔는데 1차 파동까지 봐야 돼요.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좀 흔들고 있지만 100일선 좀 지지하면서 다시 올라오고 있죠. 이거 지금 개미 털고 시종 털고 있으니까 기다려서 돌파하고 올릴 때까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것들은 패스.
네, 삼화페인트 관종 추가했죠. 변곡점 검색식 걸리면서 1차 매집봉 예상했고 조금씩 올라가고 있어요. 네. 좀 보고, 이거 단타 진입했었나요, 그때? 단타 했었나? 단타는 하진 않았었는데, 네, 저점 내려오면 다시 잡고 매집 박스권 매매하고, 지금 타점을 나중에 한번 잡아 볼 건데 엔드 무선을 그었을 때 중앙지점 하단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잡아서 이제 추가 수익 볼 수 있는 상승 파동 만들어 줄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타점 잡아서 또 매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KG에니시스 설명드렸고요. 디지털 조선은 매집이 끝내고 개미 털고 있습니다. 바닥까지 내려갔는데 신용이 많이 붙었어요. 신용이 현재 4.1% 타점 한번 잡아놨는데 좀 반등할 때 2번이나 3번 변곡 캔들 뜰 때 춤에 따라가서 수익 내보도록 할게요. 재무제표 좋은 기업입니다. 네, 이런 것들 패스, 패스, 패스. 볼펜, 네, 안 떴고요. 피봇 2차 저항선. 네, 요건 좀 내려온 보고요. 서연이화 움직임 좋죠? 네, 우리가 타점 여기서 잡고 1차 파동 나오고 2차 파동, 예측한 파동 두 개 다 나오고 반등하면서 이제 3차 파동 만들려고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자, 아주 잘 가고 있습니다. 요거는 오픈 더 스카이 종목, OTS 종목이죠. 지금 바닥에 그 세력들 매집이 엄청 깔려 있어요. 그죠? 여기까지 지금 물량을 또 터트리면서 올라가주고 있고, 오! 네, 매물대가 거의 없어요. OTS 종목 하늘이 열려 있습니다. 오픈 더 스카이. 이거는 세력들이 마음대로 끌어올릴 겁니다. 이것도 보세요. 노랭이봉, 예, 뜨죠? 뭐 이런 데서 매집을 할 때 우리가 매집 박스권을 확인을 하고 과거에 요런 지점을 박스권을 확인을 했었는데 여기서 매집 끝내고 노랭이봉이 계속 뜨죠. 네, 이거 요거는 이제 또 이렇게 타점 잡아서 네, 수익 낼 수 있는, 결국은 올라가요. 네, 이런 데 활용하면 돼요. 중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이나 또 스윙 하시는 분들한테도 유리한, 네, 검색기죠. 보조 검색기, 보조 지표 검색기. 15선 골든크로스, 대원산업 보고, 대원산업은 아직 매집 과정 중에 있기 때문에 내려까면 다시 저점 잡을게요. 현대 이런 거 패스, 베셀 패스, 쭉 패스.
저평가 과매도 찐바닥 검색기는 바닥 잡는 검색기니까 여러분들이 살펴보시고요. 검색식이니까 3% 3번 변곡은 다 봤습니다. 단타 검색식은 나름대로 다 체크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도 좋은 종목이 걸리기 때문에 이렇게 체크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